혹시 엘리베이터 안에서 가만히 서 있었는데 누군가 갑자기 코를 살짝 막거나 멀뚱히 옆을 보다가 먼 층에서 내리는 걸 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가까이 있던 사람이 슬며시 얼굴을 찌푸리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내가 혹시 냄새가 나나? 하는 마음이 스치면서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그저 고개를 숙이게 되는 그 감정. 저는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안녕하세요. 50년 넘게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 소화기계, 호흡기 문제를 함께 연구해온 내과 전문의 이진호입니다. 입냄새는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그 연결고리를 수십 년간 따라왔습니다. 입냄새 때문에 밥 먹을 때도 말이 줄고 사람을 피하게 되고 마스크가 얼굴의 일부처럼 되어버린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어떤 분은 그러셨어요.
코로나가 끝나도 저는 마스크 못 벗어요. 입냄새 때문에요.
가족들과 식사하는 것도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나누던 잡담도 하나 둘 줄어들고 말보다 냄새가 먼저 전해질까봐 자신감도 점점 사라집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말을 아끼는 게 편해졌고 가까이 앉는 게 부담스럽고 혹시 내가 남에게 불편을 주고 있는 건 아닐까? 마음이 작아진 적 있으셨나요? 그건 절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절대 그냥 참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복잡한 병원 치료나 비싼 약 없이 우리 집 주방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하지만 입냄새를 뿌리째 없애는 방법을 자세히 천천히 함께 나눠 드릴 겁니다. 특히 저희 병원 환자분들이 실제로 2주 만에 달라진 변화를 어떻게 경험하셨는지 그 감동적인 이야기까지 모두 들려드릴게요. 혹시 오늘 이 이야기가 나와 가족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겠다고 느끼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이 건강 지혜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나는 매일 양치를 하는데 왜 입냄새가 날까? 그 오래된 질문의 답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루에 3번 꼼꼼하게 양치질을 해요. 그런데 왜 냄새는 계속 날까요? 사실 이 질문은 저도 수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입냄새는 단순히 양치 부족 때문만은 아닙니다. 입냄새는요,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 속에서는 5가지 원인이 조용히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그 5가지를 하나하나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혹시 내가 해당되는 게 있는지 마음속으로 체크해 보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음식 찌꺼기와 세균의 분해 작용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면 작은 음식물 조각들이 치아 사이, 잇몸 안쪽, 혀 위에 아주 조금씩 남게 됩니다. 그리고 이 조각들을 입속 세균들이 분해하면서 황화수소 같은 가스를 만들어내는데요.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느끼는 불쾌한 입냄새의 핵심 주범입니다. 특히 고기, 생선, 달걀, 유제품처럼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드신 뒤에는 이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밥 먹고 바로 양치했는데도 아침에 냄새가 난다, 이런 경험 있으셨다면 이게 바로 그 이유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침이 줄어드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침샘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에 큰 물병 한 병 정도 침이 분비되지만 70대가 넘으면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요. 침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입속을 씻어주고 세균을 억제하고 염증을 완화해주는 천연 소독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침이 줄어들면 입안이 쉽게 건조해지고 세균은 금방 번식하게 됩니다. 특히 밤에 잘 때 침 분비가 거의 멈추기 때문에 아침 입냄새가 유독 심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요즘 입이 자주 마른다, 입안이 껄끄럽고 텁텁하다 하시는 분들, 이 두 번째 이유가 의심됩니다. 세 번째, 혀 위에 생기는 백태입니다. 거울로 혀를 한번 들여다보세요. 혹시 하얀 막처럼 껴있는 게 보이시나요? 그게 바로 백태입니다. 죽은 세포, 세균, 음식물 찌꺼기가 혀 위에 쌓여 생긴 건데요. 입냄새의 핵심 온상입니다. 특히 혀의 뒤쪽, 목 쪽에 가까운 부분은 칫솔도 잘 안 닦고 스스로 잘 못 보니까 더 쉽게 쌓이고 냄새도 오래 갑니다. 그래서 양치할 때는 혀 클리너나 부드러운 칫솔로 혀도 함께 닦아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번째, 잇몸 염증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어르신들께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치아는 멀쩡한데 잇몸이 자주 붓고 양치할 때 피가 나고 가끔 욱신거리기도 하신다면 잇몸 염증, 즉 치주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잇몸 염증이 심해지면 피뿐만 아니라 고름이나 특유의 분비물이 생기는데 이게 아주 강한 냄새를 유발합니다. 게다가 염증이 있는 부위는 세균이 번식하기도 쉬운 환경이죠. 초기엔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대부분 모르고 지나치기 쉬워요. 그래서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잇몸색이 진하게 붉어졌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꼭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소화기관에서 올라오는 냄새입니다. 입 자체는 깨끗한데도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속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위산이 위에서 식도로 역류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어 가스가 올라오면 입으로도 냄새가 올라올 수 있어요. 특히 식후에 트림이 자주 나오거나 속이 더부룩하면서 쓴맛, 신맛이 올라오는 느낌이 있다면 입냄새의 뿌리는 입이 아니라 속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위장 건강을 함께 관리해야 입냄새도 사라집니다. 이 5가지 원인 중 여러분은 몇 가지에 해당되셨나요? 이 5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작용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양치만 열심히 해서는 입냄새가 쉽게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정말 간단하지만 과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방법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따라 하시면 2주 뒤 지금과는 전혀 다른 아침을 맞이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진짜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입냄새의 5가지 원인들 들어보니 좀 걱정되셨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복잡한 치료도 비싼 약도 병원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하루 5분 루틴 3가지만 실천하셔도 입냄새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듣고 계신 분들 모두 집에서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럼 첫 번째 습관부터 알려드릴게요. 첫째, 생강 한 방울을 치약에 양치가 아니라 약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양치할 때 치약만 쓰시죠? 근데 그 치약 위에 생강즙을 딱 한 방울만 떨어뜨려 보세요. 기적처럼 달라집니다. 왜일까요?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입냄새를 만드는 균을 딱 조용히 잡아줍니다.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입냄새가 더 심해지는데 생강은 그 염증도 부드럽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해요. 게다가 말이죠. 생강은 침 분비도 늘려줍니다. 입안이 건조하면 세균이 천국이 되는데 생강 한 방울만 있어도 침이 더 나와서 입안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어떻게 하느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생강을 한 조각 강판에 갈아서 그 즙을 한 방울 칫솔에 짠 치약 위에 딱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평소처럼 2, 3분 정도 꼼꼼히 양치하세요. 특히 혀 잊지 마시고 혀도 살살 닦아주세요. 주의할 점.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입이 얼얼할 수 있으니 꼭 한 방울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혹시 생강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먼저 살짝 테스트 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저희 병원에 78세 강미자 할머니가 계셨어요. 처음엔
생강을 양치에 쓰라고요? 그건 요리잖아요.
하고 웃으셨죠. 근데 일주일 뒤에 다시 오셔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요즘은 아침에 입이 안 텁텁해요. 마스크 벗고 친구랑 노래방 가는 게 너무 즐거워요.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진짜 하루 아침이 달라집니다. 둘째, 자기 전에 소금물로 입안을 헹구세요. 이건 입속 청소를 야간 모드로 돌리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밤에 자는 동안 침 분비가 뚝 떨어진다고 했죠? 그 말은 곧 입속 세균들이 밤새 파티를 벌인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막아주는 게 바로 소금물입니다. 소금에는 삼투압 작용이 있어서 잇몸 속 깊은 곳에 숨어 있는 균들을 쏙쏙 끌어내고 입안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사용 방법도 너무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 200ml에 천일염 또는 정제염 반 티스푼 2, 3g 잘 저어 녹인 뒤 입에 머금고 30초에서 1분간 헹구세요. 입 안 전체 그리고 목 안 깊숙한 곳까지 가글하면 더 좋아요. 이걸 양치 후 잠들기 전에 한 번만 해주면 아침에 입이 텁텁하지도 않고 잇몸 출혈도 훨씬 줄어듭니다. 65세 김철수 어르신은요, 자기 전에 이걸 매일 실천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이 더 이상 시궁창이 아니에요. 손주한테 뽀뽀하는 게 더 이상 민망하지 않아요.
여러분, 입속 청소도 수면 전에 하루 마감 청소가 필요합니다. 소금물 한 컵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셋째, 생강 한 조각을 식후에 씹어보세요. 이건 입냄새와 속냄새를 한 번에 잡는 비법입니다. 입냄새의 다섯 번째 원인 기억하시죠? 속에서 올라오는 냄새, 위산 역류, 소화 불량. 그걸 막아주는 게 바로 식후 생강 씹기입니다. 생강은 소화를 도와주고 위산 역류를 줄이고 식후에 올라오는 쓴내, 신내를 부드럽게 잡아줍니다.
게다가 생강 특유의 향이 입안까지 상쾌하게 만들어주니까 일석이조죠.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생강을 얇게 썰어서 꿀에 하루 정도 재워두세요. 매운맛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식후에 하나 집어서 천천히 씹어주기. 가능하면 혀 뒤쪽에도 닿게 굴려주면 더 좋아요. 생강이 너무 맵다 싶으시면 생강 가글로 바꿔서 해보셔도 좋습니다. 생강 조각 두세 개를 물에 넣고 5분 정도 끓인 뒤 식혀서 가글해 보세요. 효과 정말 좋아요. 이 습관 하나로 입냄새는 물론 속냄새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강치약, 소금물 가글, 식후 생강 씹기 또는 생강 가글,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입냄새는 분명히, 정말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싼 약도 병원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집 부엌에 있는 재료로 건강과 자신감을 되찾는 루틴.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딱 2주만 실천해 보세요. 잃어버린 웃음, 피하던 대화, 마스크 속에 갇힌 자신감 하나하나 되돌아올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습관, 정말 효과가 있을까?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고 단 2주 만에 달라진 삶을 경험하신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75세 이정희 할머니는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목소리조차 작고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않으셨습니다.
박사님, 저 요즘 밥도 말수가 줄었어요. 손주들이 저랑 안 놀려고 해요. 입냄새 때문인 것 같아서요.
그 말씀이 얼마나 조심스럽고 아프게 들렸는지 모릅니다. 할머니는 하루 3번 양치도 하고 구강청 결제도 사용하셨지만 냄새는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제가 생강치약, 소금물 가글, 생강조각 씹기를 알려드리며 딱 2주만 해보세요. 진짜 달라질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2주 후 다시 오신 할머니의 얼굴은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박사님, 어제 손주가 제 무릎에 앉았어요. 그러더니 할머니 입에서 좋은 냄새 나요 하더라고요. 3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 말씀에 할머니 눈시울이 붉어졌고 저도 순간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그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아침 생강치약으로 양치하시고 식후엔 생강 한 조각 꼭 씹고 계십니다.
부산의 72세 김동현 어르신은 경로당에 가면 늘 뒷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괜히 내가 냄새 나서 사람들이 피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 때문이었죠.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돌리고 말을 줄이게 되고 늘 마스크를 꼭 쓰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어르신은 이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하며 저희 유튜브 채널을 찾아와 주셨습니다. 생강치약 방법을 그대로 실천하셨죠. 열흘쯤 지났을 때 어르신이 저에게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박사님, 저 요즘 마스크 벗고 경로당 갑니다. 친구들이 무슨 좋은 가글 썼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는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이젠 내가 먼저 말 붙입니다. 입에서 냄새 안 나니까 내 말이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입냄새 하나 없앴을 뿐인데 말수도 늘고 웃음도 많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서울에 사는 69세 최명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눈뜨기가 두려웠다고 하셨어요.
입이 너무 텁텁하고 가족이랑 대화할 때 자꾸 고개를 숙이게 돼요. 저도 사람인데 창피하잖아요.
그 어르신은 생강이 그렇게 좋다는 걸 처음 알았다고 하셨어요. 정말 조심스럽게 생강치약부터 시작하셨고 자기 전 소금물 가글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실천하셨습니다. 2주 뒤에 다시 됐을 때 어르신의 첫 마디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박사님, 이제 아침이 기다려져요. 마스크를 벗고 아내랑 나란히 아침밥을 먹을 수 있게 됐거든요.
그 미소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환했습니다. 이 세 분의 이야기는요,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평범한 어르신들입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하루 5분의 습관으로 잃어버렸던 관계와 자존감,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혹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지금까지는 입냄새 나는 사람이었다면 이제부터는 마스크 벗고 먼저 말 거는 사람, 그렇게 바뀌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시고 아, 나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야겠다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조금만 더 들으시면 훨씬 더 안전하고 더 효과적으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생강치약과 소금물 가글을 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과 꿀팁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생강즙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좋은 건 많이 넣으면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생강은 강한 식품입니다. 너무 많이 쓰면 오히려 입안이 따갑고 자극될 수 있어요. 치약에 넣을 때는 딱 한 방울, 정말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저희 병원 환자 중 69세 정민수 어르신이 계셨는데요. 처음에 3방울 정도 넣으셨다가
박사님, 입안이 뜨끈뜨끈해서 매운탕 먹은 줄 알았어요.
하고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한 방울로 바꾸고 입이 한결 편안해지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소금물은 미지근한 온도로 적당한 농도로, 너무 뜨거운 물에 소금을 타거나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입안 점막을 자극하거나 잇몸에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물 온도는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고 느낄 정도, 소금은 반 티스푼, 즉 2, 3g 정도, 입안에 머금고 30초에서 1분 정도 부드럽게 가글하기, 이 기준만 지키시면 충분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삼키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세요. 입안만 헹군 후 뱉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생강 알레르기, 처음엔 테스트부터. 생강은 대부분 사람에게 안전하지만 드물게 입안이 가렵거나 따끔거리는 분들이 계세요. 이건 생강에 약간 민감한 체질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쓰실 때는 반 방울 정도 소량만 써서 테스트해 보시고 문제가 없으면 하루에 한 번에서 하루 두 번으로 늘리시면 됩니다. 만약 입안이 자극되거나 따가우면 하루 이틀 쉬었다가 다시 천천히 시도해 보세요. 절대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꿀팁도 알려드려야죠. 꿀팁 하나. 생강즙 미리 만들어두면 훨씬 편해요. 매번 생강을 갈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럴 땐 생강 두세 조각 정도를 강판에 갈아서 즙을 짠 뒤 작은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해 두세요. 냉장 보관 시 5일에서 7일 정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필요할 때마다 치약 위에 한 방울 꺼내 쓰면 아침마다 갈 필요가 없어서 훨씬 편하답니다. 요리하시던 생강 한 토막만 있어도 일주일 분량을 만들 수 있어요. 꿀팁 둘. 식후 생강 조각 씹기가 부담된다면, 매운맛 때문에 생강을 씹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생강 조각을 꿀에 살짝 재워두세요. 이렇게 하루 정도 꿀에 담가 놓으면 생강이 매운맛은 줄고 입안에는 상쾌함과 달콤함이 같이 퍼집니다. 특히 식후에 입냄새 올라오는 걸 확실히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중 소화 안 되시고 속 더부룩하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어떠셨나요? 크게 어려운 건 없죠? 그저 한 방울 줄이고 온도 맞추고 천천히 시도하면 됩니다. 이 작은 차이가 여러분의 내일을 훨씬 편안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입냄새. 그저 나이 들면 당연한 일이 아니라 충분히 고칠 수 있는 생활 속의 문제라는 것 조금은 느껴지셨을까요? 오늘 배운 핵심 요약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입냄새의 5가지 원인 기억하시죠? 입속 음식 찌꺼기와 세균분해 작용, 나이로 인한 침 분비 감소, 혀에 생기는 백태, 잇몸 염증, 속에서 올라오는 위장 냄새, 그리고 이것들을 이겨낸 하루 5분 실천 루틴 3가지, 치약 위에 생강즙 한 방울, 자기 전 소금물 가글, 식후 생강조각 씹기 또는 생강물 가글. 이 방법들만 매일 따라 해보셔도 2주 뒤 마스크 없이 웃을 수 있는 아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 혹시 내 입냄새 때문에 가족이 나를 피하는 건 아닐까? 사람들 사이에서 괜히 조용해지고 내가 작아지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입냄새는 나이 탓이 아니라 관리의 차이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아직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 이야기 혹시 내 친구, 내 가족 혹은 옆집 어르신에게도 꼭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셨다면요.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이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혹시 오늘 영상에서 가장 마음에 남았던 부분 또는 나도 이거 해봐야겠다 싶은 부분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누군가에겐 큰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 살포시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건강정보, 쉽고 공감되는 이야기들을 꾸준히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웃을 수 있어야 가족도 세상도 다시 가까워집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부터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향기롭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건강하게 웃는 하루 되세요.